자, 여러분 집에서 지금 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죠? 지난번에 선생님이 나눠준 이 11페이지에서 15페이지 문제 중에서 집에서 풀어보고 채점하고 그리고 이제 틀린 문제 혹은 모르는 문제에 선생님 그 카톡 개인으로 1대1 창으로 질문해준 그 문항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집에서 선생님 설명 듣고 그 풀이 과정을 잘 숙지한 다음에 어떻게 선생님이 생각했나, 어떤 사고방식으로, 어떤 사고의 과정으로 문제를 해석하고 풀었는지 잘 다시 되새기면서 한번 꼭 더 풀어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 54번 질문 나왔어요. 11페이지 두 번째 문제죠. 자, 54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그림 가에서 그림 가가 여기 있죠. 그림 가를 보니까 A랑 B가 3kg, 2kg인데 이렇게 줄로 연결되어 있네. 그리고 3kg은 수평면 위에 있고, 그 다음에 2kg짜리 B 물체는 도르래를 통해서 이렇게 아래로 축 처져 있다. 자, 그랬는데 수평 방향으로, 즉 그러니까 전동기가 A 물체를 얼마의 힘으로? F의 힘으로 당긴대요. 그런데 그 당기는 힘이 이동거리에 따라서, 그러니까 처음 출발 지점이 이쪽인데 여기 처음 출발 지점이 여기예요. 저 처음 출발 지점으로부터 이동거리가 발생하겠죠. 그 이동거리 무엇에 따른? X에 따른 요 전동기가 당기는 힘 F의 변화 그래프가 바로 그림 나가 되겠죠. 자, 이거 가만 보니까 무슨 그래프죠? 아, 이거 F, S 그래프가 되겠다. FS 그래프. 일단 그래프가 나오면 그 그래프가 무슨 그래프인지 살펴봐야 돼. FS 그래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동거리에 따른 힘 그래프야. 이동거리에 따른 힘 그래프 FS 그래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뭐였어? 바로 뭐야? 그래프의 아래 무엇이? 면적이 뭐가 된다? 1이 된다. 일단 물론 이거를 이 문제를 풀면서 사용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한번 살펴봐야 되겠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프가 나왔으면 그 그래프가 주는 정보가 무엇인지는 빨리 우리가 떠올려야 되겠죠. 자, 문제 다시 한번 그림 한번 봅시다. 자, 그런데 우리 그러면 지금 이 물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데 각 물체에 작용하는 힘부터 한번 표시해 봅시다. 여기 2kg은 지구의 중력을 받으면서 아래쪽으로 축 처져 있죠. 자, 출발할 때 이 점선으로 그려져 있는 물체에게 작용하는 힘을 먼저 그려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얼마? 이게 2kg이니까 문제에서 중력가속도 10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작용하는 중력이 몇 뉴턴? 20뉴턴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3kg에 작용하는 힘은 F야. 여기 F인데 여기다 써볼게요. 여기 F라고 이렇게 써볼게요. 자, F라는 힘이 작용하는데 이게 처음에는 얼마로 작용해? 처음에 0에서 몇 미터 이동할 때까지 2m 이동할 때까지는 30N의 힘이 작용하고 그 다음에 2에서 4m까지는 몇 뉴턴? 15N이 작용하네. 아, 그렇구나. 처음 0에서 몇 미터? 2m까지는 몇 뉴턴이 작용한다? 30N이 작용하고 그 다음에 2에서 4m까지는 몇 뉴턴이 작용한다? 15N이 작용하네요. 자, 그래 놓고 이 상황에 대해서 옳게 설명한 것을 이 보기에서 골라라 그렇게 나와 있다. 자, 첫 번째 한번 볼까? 기역. 기역 보니까 3m일 때 실이 B를 당기는 힘의 크기. 자, 실이 B를 당기는 힘의 크기. 이건 무슨 말이냐면 누구와 누구, A와 B를 연결하는 있는 무엇에? 실에 뭘 구하라는 거죠? 자, 장력을 구하라는 거예요. 장력. 그러면 장력도 한번 표시해 봅시다, 우리가. 자, A와 그 다음에 B를 잇고 있는 이 실에 걸려 있는 장력을 표시해 봅시다. 실은 팽팽해지면서 A 물체도 당길 것이고 누구도 당겨? B도 당기겠죠. 자, 이게 장력이에요. 하나의 줄에 걸려 있는 하나의 실에 걸려 있는 줄, 그 장력의 크기는 어떻다? 같다. <coughs> 자, 그리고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보니까 F가 30N, 15N 돼 있는데 일단 이동거리가 몇 미터일 때는 3m일 때는, 이동거리가 3m일 때는 30N이 아니라 몇 뉴턴이 작용하는 거야? 15N이 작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기역을 확인하려면 요 30 말고 요 15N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 야, 그러면 봐봐. 얘를 몇 개의 물체로 생각하면, 자, 얘를 하나의 물체로 생각을 하면 하나의 물체는 몇 킬로그램이에요? 얘가 2kg, 얘가 3kg이니까 5kg이 되겠네요. 5kg 물체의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왼쪽이라고 합시다. 20N이 작용하고 오른쪽으로는 몇 뉴턴이 작용해? 15N이 작용하네. 그런데 얘는 어느 쪽으로 움직여? 오른쪽으로 이렇게 운동하잖아. 그치? 자, 그러니까 알짜 힘은 어때요? 20이랑 15니까 운동하는 방향과 어떤 방향? 반대 방향으로 몇 뉴턴이 된다? 5뉴턴이 되겠다. 그래서 기역을 확인할 때 하나의 물체로 간주한다면 요 5kg이 오른쪽으로 움직이는데 알짜 힘은 반대쪽으로 마이너스 5뉴턴이 이렇게 작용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 그치? 자, 알짜 힘이 마이너스 5뉴턴이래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5뉴턴은 뉴턴의 운동 방정식 F는 MA, M이 얼마야? 두 물체 합치면 몇 킬로그램? 5kg. 그리고 가속도 A. 자, 그럼 가속도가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1m per sec 제곱이 나온다. 아, 그렇구나. 자, 물체가 2에서 4m 움직이는 동안, 2에서 4m 움직이는 동안에 가속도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1m per sec 제곱이다.
아, 이거 구했으니까 그럼 0에서 2m 움직이는 동안, 0에서 2m까지 움직이는 동안의 가속도는 얼마일까 한번 구해볼까? 그때는 15가 아니라 몇 뉴턴이야? 30뉴턴이니까, 그치? 그때는 이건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자, 5kg인데 오른쪽으로 몇 뉴턴이에요? 30뉴턴. 그 다음 왼쪽으로 몇 뉴턴이에요? 역시 뭐 이거 20뉴턴은 변하지가 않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때는 알짜힘이 몇 뉴턴이 되겠어? 알짜힘이. 자, 알짜힘은 오른쪽으로 몇 뉴턴이다? 10뉴턴이다. 자, 알짜힘이 10뉴턴이면 이거 가지고 이때 그 앞선 0에서 2m 움직이는 그 구간에서의 가속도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몇 뉴턴? 10뉴턴을 뭘로 나눠주면 된다? 가속도? 아, 질량 5kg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 나와? 2m per sec 제곱이 되겠네. 아, 여기서부터 이까지 0에서 2m 움직일 때는 가속도가 얼마가 나왔다? 2m per sec 제곱이 나왔다. 자, 다시 이거는 그냥 한번 해봤고, 기역을 풀기 위해서. 왜냐면 가속도가 마이너스 1m가 바로 2에서 몇 미터? 4m 움직일 때거든? 그러니까 3m니까 2에서 4 중간이잖아. 그러니까 3m일 때 뭐 이런 문제를 풀려면 이걸 가지고 풀어야 돼요. 그쵸? 자, 근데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거를. 자, 이럴 때는 A가 돼도 좋고 B가 돼도 좋고 두 물체 중에서 하나만 딱 정해서 그 한 물체에 대한 운동 방정식을 세워보는 거야. 선생님은 B 물체에 대해서 한번 세워볼게요. B에 대한 무슨 방정식? 운동 방정식을 세워보자. 운동 방정식을 세워볼게요. 자, B 물체에 대한 운동 방정식이에요. 저 B 물체는 말이야, 이렇게 B 물체가 있는데 아래쪽으로는 중력이 몇 뉴턴 작용한다? 아래쪽으로 중력이? 그렇죠. 20뉴턴 작용하고 위쪽으로는 뭐가 작용해요? 장력 T가 작용하잖아. 그치? 그러면 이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은 T 마이너스 몇 뉴턴? 아, T 마이너스죠. T 마이너스 20뉴턴. 그 다음에 B의 질량이 몇 킬로그램? 그렇구나. 2킬로그램이구나. 자, 그러면 2킬로그램. 가속도는 얼마 나왔었죠, 아까? 마이너스 1 나왔죠. 마이너스 1m per sec 제곱하니까 이거 몇 뉴턴 나오니? 마이너스 2뉴턴 나오네. 그러므로 장력 T는 이때 얼마였다? 18뉴턴이었다. 자, 그런데 여기 봐봐. 오, 18뉴턴 맞죠? 그래서 기역은 맞다. 자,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F가 한 일은 B의 역학적 에너지의 증가량과 같다. F는 이 물체에 지금 A와 B가 연결돼서 움직이잖아. 그치? F가 끌어당기죠. 물론 F 말고 뭐도 작용해요? 중력도 작용하죠. 그쵸? 그 다음에 A에 작용하는 중력은 생각 안 해줘도 돼. 왜 안 해줘도 되냐면 A에 작용하는 중력은 A에 작용하는 수직항력과 상쇄돼서 없어져요. 그렇죠? 자, 어쨌든 간에 중력장 내에서는 중력만 작용해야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겠지. 저 물체를 A, B를 하나의 물체라고 간주했을 때 F는 바로, F는 누구와 누구? A와 B에 작용하는 뭐가 될까? 작용하는 외력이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중력만 작용할 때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데 외력이 작용하잖아. 그럼 누가 한 일은? 외력이 한 일은 뭐냐면 바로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이다. 그런데 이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은 누구와 누구? A와 B의 역학적 에너지 변화량이다. <laughs> 그런데 이 문제 보니까 F, 즉 외력이 한 일은 B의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과 같다? 틀렸어요. B뿐만이 아니라 누구? A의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 그러니까 A와 B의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과 같다. 그렇게 해야 맞는 얘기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A의 최대 속력이 2m/s다. 이거 보자. 가만히 보면 이 물체는 어느 지점에서 최대 속도를 가질까? 여러분 여기 보세요. 2m에서 4m 움직일 때는 가속도가 얼마야? 마이너스 1m/s 제곱이지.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무슨 일이 일어난다는 거지? 여기서부터는 속도가 증가하지 않고 감소해. 자, 그러면 최대 속도는 언제라는 거야? 그렇지. X가 몇 미터일 때? 2m일 때 무슨 속도가 나온다? 최대 속도가 나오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거 여기 한번 보세요. 어떤 상태에서 출발했어요? 그러네. 정지 상태에서 출발했네. 그쵸? 자, 정지 상태에서 가속도가 얼마로? 2m/s 제곱으로 일정하게 속도가 증가해. 그치? 그러면 우리 몇 번째 식 사용하면 될까? 이동거리가 또 나와 있어. 이동거리도 몇 미터야, 이때? 여기부터 여기까지. 자, 이동거리 S가 몇 미터야? 2m거든. 그럼 몇 번째 식 세요? 세 번째 식 사용하면 되겠지. 등가속도 직선 운동에서 적용하는 세 번째 식. V, 그러니까 몇 미터? 2m 일 때 속도 제곱 빼기 0m일 때의 속도 제곱, 낮은 속도 제곱 빼기 처음 속도의 제곱하면 걔가 바로 뭐다? 2AS죠. 그럼 낮은 속도의 제곱 2m 움직였을 때, 2m 움직였을 때 그 순간의 속도의 제곱, 얘는 0이잖아. 처음 정지 상태에서 출발했으니까. 그러면 2 곱하기 가속도가 얼마? 2. 그 다음에 이동거리도 2네. 아, 그러네. 그러면 뭐야? 2m일 때의 속도는 얼마가 나와요?